예, 저는 대경상록아카데미 오카리나반 교수를 맡고 있는 김천일왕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이 때마침 저희 오카리나반은 아, 강의가 있으면서 스승의 날을 맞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헤어지기에는 너무 섭섭하고 또 평소에 저희들을 사랑으로 아껴주시고 열정적으로 이끌어주시는 정명남 교수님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아, 한 일주일 전에 저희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의논을 해서 급속도로 이게 오늘 이 자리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더군다나 교수님 주택 인근에 이렇게 장미가 활짝 핀 장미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는 이런 공원에서 하면 어떻게 되냐 하고 이렇게 의견을 모아서 오늘 여기 오늘 그래서 이런 행사를 한다고 우리 단장님께 보고를 드리지만은 단장님께서 저희들을 적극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또 이 자리까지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경상록자원봉사단 최상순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아울러서 또 김성호 부단장님 참석하셔가지고 이렇게 촬영하시느라고 고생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상반에 이종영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사진 찍고 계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니까 저희들은 더 영광스럽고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정명남 교수님께 먼저 감, 고맙다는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교수님의 인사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오사모 회원님들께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오늘 이날을 잊지 않고 전부 다 나이가 육십이 넘고 칠십을 바라보는 분들이 저를 스승으로 이렇게 어, 해가지고 기념을 해주시니 한없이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더욱더 훌륭한 연주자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들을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우리 최상순 단장님 존경합니다. 최상순 단장님을 모시고 격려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사모 회원님 반갑고요. 여기 주민님께서도 몇 분 나오셨네요. 대경상록자원봉사단 요거는 대구 경북의 퇴직 공무원들입니다. 퇴직을, 정년 퇴직을 하고 그냥 집에 계시니까 안 되고 악기를 배워서 봉사활동을 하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도 젊은 학생들과 같이 배우고 봉사하고 이렇게 지내기 때문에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을 못 이겨서 스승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기 연주회를 간단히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계시는 분들은 오카리나를 공부하는 분이고 이분은 오카리나를 지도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아주 잘하십니다. 이분들이 요양원, 병원, 경로당 여러 군데 다니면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분입니다. 몇 분 안 계시지만은 연주를 하시거든 큰 박수로 격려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사모 회원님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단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명남 교수님께서는 저희들을 가르치시는 것도 모자라서 욕심이 너무 많으신 분입니다. 오늘 집이 여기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 차인가 무봉탕 사십니다. 그래서 집에 온 손님들을 그냥 보낼 수 없다. 내가 전부 다 손님 대접해 보내겠다고 하시면서 오늘 또 거금을 들여서 우리 햄버거를 준비를 하셨습니다. 끝나시고 난 다음에 가지 마시고 거기서 오손도손 다 이렇게 어, 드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연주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맨 먼저 자, 앞으로 다 나오세요. 합주를 하겠습니다. 다 나오세요. 그냥 나오세요. 시간을 다 끌면 안 되거든요. 그냥 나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 바위섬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남자는 육십, 아, 아, 한 사람 육십. 제일 오른쪽에 사람. 그 시계 모 하게 교장을 하는 사람. 교장 부부래.
예, 예, 맞. 예, 예, 있어요. 머리가 곱고. 예. 예, 맞.